여기 와서 간사 요청하신 게 개인적인 방탄 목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의 사법처리 이슈, 내란 동조 의혹자로서의 내란 척결을 방해하기 위해서 본인 남편 문제도 있지 않습니까?
체크해 주십시오.
제가 말할 때 좀 조용히 하세요. 초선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소식 들었어?
사과를 안 한 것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5선 정도 되시면 그 정도의 예의와 매너 정도는 갖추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지금 간사를 요구할 것이 아니라 우리 법사위원회 위원이 되실 자격이 없는 분이 지금 이 자리에 와서 앉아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이 계엄과 내란으로 독재 국가를 시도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나경원 의원은 여기에 적극 동조하신 분으로 지금 의혹을 받고 있는 분이 어떻게 법사위원이 되고 어떻게 간사를 맡겠다라고 감히 얘기할 수 있습니까? 저는 이거 여야의 문제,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도 이런 분을 간사로 추대하니까 자꾸 시민사회에서 정당 해산해야 된다는 얘기 나오는 거 아닙니까? 똑바로 추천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와서 간사 요청하신 게 개인적인 방탄 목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의 사법처리 이슈, 내란 동조 의혹자로서의 내란 척결을 방해하기 위해서 본인 남편 문제도 있지 않습니까?
의원님 체크해 주십시오.
남편 김재호 판사, 정대택 씨 무고 명예죄로 명예훼손 사건 9개월 동안이나 공판 지연시키고 결과적으로 윤석열 장모 최은순 측에 시간별기 효과까지 발생한 게 아닙니까?
의원님 체크해 주세요.
피고인의 연기 신청 때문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 주장하셨죠? 제가 알아봤습니다. 정대택 씨는 연기 신청한 바가 없습니다. 왜 거짓말까지 합니까? 재판 지연으로 사건은 윤남근 판사한테 넘어가고 윤 판사 배우자는 최은순 내음남 김충식과 금전거래까지 이어졌습니다. 제가 말할 때 좀 조용히 하세요. 초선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선수 오래되신 분들이 좀 예의를 지키세요. 예의를 안 지키시니까 이렇게 너무가 아니고 사실입니다. 팩트에 기반해서 말씀드리는데 똑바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면책 특권 뒤에 숨지 않습니다.
국힘 의원님 여러분들이 여기를 난장판으로 만드시면서 위원장의 의사 진행을 안 들으셨어요. 조용하실 때까지 다시 마이크 끄지 않겠습니다.